깡충깡충 토끼. 옳지. 연아, 이거 뭐야? 오, 맞았어. 곰 세 마리가. 옳지, 맞았어요. 이건 뭐야? 이거 뭐야? 맘마? 이거 뭐야? 우주롱 사자? 자, 이건 뭐지? 냥! 옳지, 맞았어요. 이거 뭐야? 옳지, 꼬꾸돼지. 이거 뭐야? 삐약삐약. 이거 뭐야? 뭐, 그렇지, 부, 코끼리. 이거 뭐야? 매, 양. 이거 뭐야? 옳지, 짹짹짹 참새. 이거 뭐야? 목이 긴 기린이지. 이거 뭐야? 꽥꽥꽥 꽥꽥. 옳지. 이거 뭐야? 뒤뚱뒤뚱 펭귄. 뒤뚱뒤뚱 뒤뚱. 옳지. 이거 뭐야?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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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룩말. 이거 뭐야? 어머, 옳지. 이거 뭐야? 오, 호랑이? 이거 뭐야? 깡총깡총 토끼. <laughs> 이거.